자, 반갑습니다. 백지훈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11월 8일 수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릴 종목은 바로 화승코퍼레이션입니다. 자, 일단 화승코퍼레이션이 갑작스럽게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 일단 현재 지금 상한가가 풀렸나요? 현재 26% 정도, 지금 현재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한가는 아닌 것 같고, 현재 지금 26% 이상 지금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어떤 부분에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상한가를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100%랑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승코퍼레이션에 대한 투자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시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한 화승코퍼레이션 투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화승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러한 투자 보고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총 주식수, 유통 물량을 기준으로 해서요, 외국인과 기관, 세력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 세력들의 평균 단가, 목표가 계산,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 즉 이러한 분석을 통해서 1차 매도 타점 그리고 2차 매수 타점까지 가격을 제시해서 이 투자 보고서 안에 넣어놨습니다. 향후 전망 및 상승, 그리고 하락재료 더불어 앞으로 계약 공시나 호재, 그리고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이 안에 뭐 담아놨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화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러한 투자 보고서 바로 여러분들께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1시 54분에 올라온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승코퍼레이션이 광대역 스텔스 물질을 개발했다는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화승소재 최대 주주가 부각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로 인해 가지고 현재 지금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지금 이제 기사를 보니까 이제 파동에너지 극한 제어 연구단이 레이더 탐지에 필요한 전파를 90% 흡수해서 전투기나 함정의 탐지율을 줄여줄 수 있는 스텔스 물질을 개발했다라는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오늘 화승코퍼레이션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현재 지금 이러한 이제 물질로 인해 가지고, 그래서 오늘 지금 주가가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일단 상한가를 이제 가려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현재 지금 약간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바로 제가 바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바로 지금 이 자리예요. 그래서 2100원 자리에서는 매도 출하가 좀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뚫지 못했던 자리, 뚫어주면서 급등했던 자리, 그리고 지켜주고 이제 급등했던 자리, 그죠? 여기 이탈하면서 하락했던 자리만큼 사람들의 매도 심리가 강하게 조정될 수 있는 그 라인이 바로 2100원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뚫어줄 때는 거래량이 확 뚫어줘야 돼요. 그래서 분봉상에서도 여러분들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뚫어줄 때 거래량이 확 들어줘야 돼야 확실하게 좀 뚫어줘야 그 이후에 상한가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일단 뭐 그렇더라도 오늘 이제 일단 강하게 올라오는 주는 모습인데, 뭐 조정이 나와주더라도 1970원만 지켜주면은 화승코퍼레이션을 이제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폭등 랠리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일단 현재 지금 스텔스 물질로 이제 굉장히 부각을 받고 있는 화승코퍼레이션인데, 일단 예전에 초전도체가 저는 생각이 나요. 초전도체도 마찬가지로 현재 그 처음에 스타트를 끊었던 종목이 바로 서남이라는 종목이거든요. 그죠? 예, 그래서 서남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남도 제가 월봉상에서 좀 보여드리면은 이때 신규 상장했을 당시에, 그죠? 지금 여기 보세요.
지금 현재 그 주봉을 좀 보여드릴게요. 주봉상에서 보면은 신규 상장했을 당시에 종가 라인이거든요. 예, 보이시죠? 예, 그래서 종가 라인, 그죠? 종가 라인 4,080원인데 이 종가 라인을 이때 당시에 초전도체로 엮이면서 계속해서 못 뚫었던 자리예요. 예, 못 뚫어줬는데 현재 그 초전도체로 엮이면서 이게 강하게 급등이 나왔고 얼마나 올라갔어요? 거의 150% 이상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서남 같은 경우는 거의 200% 올라갔는데 이 위에 매물량도 많이 없었고요. 예, 그리고 초전도체라는 이런 그 엄청난 테마성으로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그 화승코퍼레이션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위에 매물량이 이제 많죠. 예, 많긴 하지만 이 화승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매물량이 지금 현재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2차가 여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한 번은 만약에 이게 세력들이 매집을 한 구간이라면은 그죠? 여기는 물량을 어느 정도 받아줬고요. 그리고 단기간으로는 여기 일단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습니다. 2390원. 그래서 큰 흐름으로 보았을 때는 2390원까지 올라올 수 있고 여기를 뚫어주면은 그 이상까지 폭등 랠리 나올 수 있어요. 3180원까지. 그래서 현재 지금 구간에서도 이 3180원이 50% 이상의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이게 그 단순히 반짝 급등하고 하락하는 게 아니라면은 최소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1970원 자리를 지켜줘야 돼요. 예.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서남도 보세요. 서남도 그때 당시에 이제 지켜줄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서남 같은 경우는 바로 그냥 폭등률이 나왔죠. 그러니까 현재 지금 보시면은 일단 제가 이때 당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지금 여기를 이제 보시면은 현재 이때 당시에도 여기서는 매물량이 있었죠. 예, 매물량이 여기 있죠. 예, 매물량이 있는데 그 이후에 지금 주가를 보면은 현재 이런 식으로 한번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일단 여기를 뚫어줘야 돼요. 그렇죠? 3,400원. 여기를 뚫어주면서 그 위에서 지켜주는 흐름이, 그죠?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그죠? 뚫어주고 그 아래 꼬리 달리면서 이 위에서 이제 크게 하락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화승코퍼레이션도 똑같이 나오라는 법은 없지만 중요한 거는 기준 라인은 1970원 자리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그 목표가까지 여러분들 보시고 그러한 레포트라든가 이제 재료, 그 다음에 이슈, 공식, 테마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께 현재 오늘의 필승 공략주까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실시간으로 빠르게 좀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오픈했잖아요. 2287-9845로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그러한 화승코퍼레이션 레포트와 그리고 앞으로의 대응 방법, 그 다음에 시나리오, 그 다음에 목표가까지 모두 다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의 오늘의 필승 공략주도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낸다 해가지고 돈 드는 것도 아니고요. 예, 여러분들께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길게 보내라는 것도 아니에요. 예, 숫자 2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뒷부분에서는 우리 여러분들께 오늘의 이제 두산 로보틱스와 그 다음에 양자암호 테마 관련해가지고 좀 레포트를 좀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감사 이벤트와 11월 이벤트, 끝으로는 여러분들이 그 종목난 그 종목 중에서 손실난 종목들 어떻게 하면 복구할 수 있는지 그리고 수익 방법까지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 감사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이벤트 번호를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단타 기법 시초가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번, 그리고 나는 더 크게 먹고 싶다 2주에서 3주 정도 소요되지만 수익률이 10% 이상 20, 30%까지도 충분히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번, 그리고 검색식을 통한 안정적인 매매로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3번, 앞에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처럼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 추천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4번으로 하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287-9845로 원하시는 이벤트 번호를 숫자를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구독자 감사 이벤트 참여하셔서 대박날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두산로보틱스가 어떤 회사냐, 우리가 좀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북미 법인 설립 등 글로벌 시장에 안착한 유일한 국내 로봇 기업으로서 동사 매출 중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은 60, 70% 수준이라는 거죠. 그래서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이제 매출이 그죠? 예, 지금 60, 70% 수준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는데, 이 그 라인업 중에서 여러분들 이게 좀 궁금하실 거예요. 이 제품 라인업에서 M과 A, H, E 시리즈가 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엇인지 보니까요. 일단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이런 시리즈예요. 그래서 M 시리즈는 이렇게 생겼고 A 시리즈, H 시리즈, E 시리즈 각각 제품들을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있구나 좀 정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향후 커져갈 시장에서 유의미한 플레이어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과 이를 달성하기 위한 로드맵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판단이 되고, 회사 설립 이후에 성장 가도를 달려왔던 모습은 앞으로를 기대하기에 충분하다라고 이제 판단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인 관심 또한 유효하다는 것이죠. 자, 두산로보틱스의 국내와 해외 수출 비중 추이를 좀 보면은 22년도까지는, 그쵸? 작년까지는 해외 수출 비중이 가장 높았어요. 하지만 올해 들어서 올해 이제 일단 반기별로 보았을 때는 이 국내와 해외 수출의 그 매출이 거의 뭐 동등한 추이를 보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국내 주요 기업으로는 두산로보틱스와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 다음에 뉴로메카가 국내 시장을 선도 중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한 두산로보틱스 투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두산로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러한 투자 보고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총 주식수, 유통 물량을 기준으로 해서요, 외국인과 기관, 세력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 세력들의 평균 단가, 목표가 계산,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 즉 이러한 분석을 통해서 1차 매도 타점 그리고 2차 매수 타점까지 가격을 제시해서 이 투자 보고서 안에 넣어놨습니다. 향후 전망 및 상승 그리고 하락 재료와 더불어 앞으로 계약 공시나 호재 그리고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이 안에 담아놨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두산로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러한 투자 보고서 바로 여러분들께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양자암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깔끔하게 제가 직접 작성한 레포트를 가지고 이게 도대체 무엇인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련주들 무엇이 있는지, 현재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좀 부각을 받고 있고 어떤 종목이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추후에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레포트도 제가 모두 만들어 놨으니까요. 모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양자암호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암호는 과학기술의 힘을 빌려서 인류 역사와 함께 해왔는데 이 암호 기술은 진화를 거듭해서 새 기술의 옷을 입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양자라는 최첨단의 옷을 입은 무적의 암호 기술이 나타났는데 바로 이것이 바로 양자 암호 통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디지털 시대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0과 1임을 우리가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익숙한 현재 컴퓨터는 모두 비트로 정보를 표현하고 데이터를 처리하는데 양자 컴퓨터는 비트보다 더 작은 이 큐비트로 작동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양자적 정보 표현은 0과 1 외에도 이 두 값이 이제 양자 상태로서 동시에 또 한 개의 큐비트에 모두 담기는 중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on과 off의 값만 존재하던 세계에서 벗어나서 다양한 값을 동시에 표현하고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폭발적인 연산력을 갖고 있고 슈퍼컴퓨터를 초월하는 계산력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양자암호 통신입니다. 자, 2018년 1월 달에 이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키스트는 양자 컴퓨팅의 연구의 기반을 확보하는 중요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 불확정성의 원리에 따라서 서로 양립할 수 없는 관측량을 가장 일반화된 양자 측정 방법에서 측정하는 데 성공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양자기술 분야는 우리가 이제 산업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라고 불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사이드 퀀텀 테크놀로지는 양자 컴퓨터 시장 규모를 2025년 7억 8천만 달러, 여기서 2029년 26억 달러, 약 8,800억 원에서 2조 9,500억까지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내다봤다는 것이죠. 이 추정값은 계속해서 이거 올라간다는 것이죠. 왜냐면은 앞으로 우리가 이제 AI라든가 AI 쪽에서도 이 양자 업무가 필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양자 암호 통신 시장 규모는 더욱 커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켓앤마켓은 연평균 38%의 수치를 내세우며 2018년 1억 달러였던 시장 규모가 2023년도에는 5억 달러로 뛰어오를 거라고 발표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우리 정부 역시 양자 컴퓨팅 기술을 위해서 2030년 양자 기술 4대 강국 진입을 목표로 했고요. 현재 지금 예산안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좀 증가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면은 일단 양자 이 사업이 20% 다른 사업에 비해서 보다 굉장히 20% 가장 높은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현재 지금 이렇게 좀 발표를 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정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양자 컴퓨터 등의 첨단 기술 개발에 발벗고 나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해외 쪽으로 이제 미국이라든가 중국 그리고 일본 쪽에서는 이미 시작을 하고 있고 예산안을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다는 것인데, 일단 국산 생성 AI 개발을 촉진한다라는 계획을 또 내세웠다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지금 보면은 일단 뭐 바이두 같은 경우에도 최대 검색 엔진이자 인공지능 분야의 글로벌 리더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첸시라는 자체 양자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통해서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도 강력한 입지를 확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첸시는 클라우드를 통해서 사용자에게 산업 수준의 이 QaaS라는 Quantum as a Service라는 이거를 제공해서 바이두의 10큐비트 초전도 양자 컴퓨터와 풍부한 양자 애플리케이션 라이브러리에 대한 액세스를 제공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미국 쪽에서 리게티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게티 컴퓨터라는 이제 회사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수직적으로 통합된 순수 양자 컴퓨팅 회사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현재 지금 이제 뭐 미국 항공우주국 그리고 에너지부와 같은 여러 주요 기업 및 기관과 파트너십을 형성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에 글로벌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회사에서 이미 시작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스타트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연산 속도가 슈퍼컴퓨터보다 훨씬 빨라서 기존의 암호를 빠르게 풀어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 컴퓨터로 수백만 년 걸린 소인수 분해를 며칠 안에 계산하는 것으로 알려졌다는 것이죠. 그만큼 굉장히 앞으로의 산업에 있어서도 중요한 분야라는 것입니다. 자, 양자암호 기술은 크게 양자키 분배와 양자 내성 암호, 그리고 QKD와 PQC 방식으로 발전을 했는데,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QKD와 PQC는 이 두 개를 같이 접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같이 중첩을 해가지고 군사, 우주, 금융, 의료, 공공 등 높은 보안 수준이 요구되는 분야에서 활용될 것이라고 이제 기대가 되고요. 그래서 군사 쪽에서 먼저 사용이 되고 양자 컴퓨터가 대중화되면은 양자 보안 필요성도 더 높아질 것이고 이쪽에 이제 AI 분야에서도 계속해서 보다 그 양자암호 기술은 필요할 사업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 시장에서는 우리로와 텔레필드 그리고 KCS와 드림시큐리티가 먼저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우리로가 대장 역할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KCS도 지금 이제 후발주로 굉장히 이제 같이 부각을 받고 있는데, 일단은 여러 가지 이제 그 종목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레포트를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또 이제 그 종목들 관련된 레포트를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로, 텔레필드, KCS, 드림시큐리티 외에도 양자암호 관련주 종목들을 들고 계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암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러한 투자 보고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총 주식수, 유통 물량을 기준으로 해서요. 외국인과 기관, 세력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 세력들의 평균 단가, 목표가 계산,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 즉 이러한 분석을 통해서 1차 매도 타점 그리고 2차 매수 타점까지 가격을 제시해서 이 투자 보고서 안에 넣어놨습니다. 향후 전망 및 상승 그리고 하락 재료와 더불어 앞으로 계약 공시나 호재 그리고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이 안에 모두 담아놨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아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러한 투자 보고서 바로 여러분들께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주식하는 분들께 엄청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이벤트 딱 한 달만 진행을 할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인증해 주시면 제가 매일마다 딱 한 종목 콕 집어서 상한가 예정 종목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요. 마이너스 났던 계좌가 플러스로 바뀌는 분들을 직접 경험했고요. 제가 어떻게 급등 종목을 딱 집어서 알려드리냐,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동시호가 시간대가 8시 40분부터 9시까지죠. 그래서 이 동시호가 시간대 같은 경우에 세력들의 이제 이상 수급이 제대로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골든타임만 잘 이용한다면은 8시 40분에서 9시 사이에 정확하게 세력들의 물량을 제가 포착해서 이 급등 전망 종목에서 급등 확실 종목으로 바뀌는 바로 그 타이밍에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많이 알려드리지도 않아요. 탑2, 딱 두 개만 여러분들 아침에 발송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제가 파이버 프로, 그 다음에 뉴로메카 이렇게 딱 두 개만 알려드렸어요. 언제? 오전 8시 48분 아침에 무료 추천 급등주 딱 두 개만, 탑2만 알려드렸습니다. 파이버 프로 여러분들 이날 10% 이상 수익 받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도 4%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사셨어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당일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 개인들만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 이제 여러분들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들은 절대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맥점 라인, 목표 라인, 대응 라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서 100%, 200% 이상 수익을 봐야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숫자 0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또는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숫자 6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는 상하단 배너에 번호가 있어요. 밤낮 상관없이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셔서 계좌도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일 전문 트레이더가 추천하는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이다 보니까요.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구독 인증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보시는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010-2287-9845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통신사 스팸이 걸리셔서 이 번호가 전체 문자 발송에 누락되어 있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보냈는데 아직 하루에 상한가 종목 못 받고 계신 분들 혹시라도 계신다면은 이렇게 다른 휴대폰으로 숫자 2 그리고 재발송으로 딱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께는 너무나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가장 먼저 답장 드리면서 정상적으로 번호 등록해서 종목들 보내드릴 거니까요. 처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기존에 통신사 오류 있으시거나 아직 종목 못 받으신 분들은 다른 번호로 재발송이라고 이렇게 숫자와 재발송 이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제가 딱 한 달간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라서 채널 운영하는 기간 내내 전문가가 직접 찍어드리는 문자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카톡방과 텔레그램 채널이 언제 가득 찰지 모른다는 점, 이벤트 기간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거고요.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냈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이 정보만 무료로 받아보셔도 되니까요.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다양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우리는 여러 가지 정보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톡방, 텔레그램 여러 가지 매체들은 있겠지만 결국 이런 정보를 보면서 제대로 판단을 하고 계신가요? 나에 대한 매매 기준을 갖고 계신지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이런 매매 기준 없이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이렇게 방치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우리는 이러한 정보의 홍수에 살고 있지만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핵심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 핵심은요, 결국 매매 타이밍이에요. 내가 산 이후에 오른다 하더라도 이후에 내리게 되면은 급하게 팔게 되죠. 하지만 또 다시 반등을 하고 이러면서 우리가 느끼는 건 왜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왜 팔면은 더 올라갈까? 이런 근본적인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단기로 투자했지만 억지로 중장기 종목으로 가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여러 가지 투자를 하면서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과연 개인 투자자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떠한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고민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주식이든 어떠한 투자 매매든 바로 추세를 알아야 바로 성공할 수 있다. 이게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하지만 이런 추세를 파악하는 것도 과연 이게 정말 상승 이후에 눌림인지 정말 상승이 끝난 다음에 추가 하락이고 하락 추세의 시작인지 정말 판단하기가 어려우셨을 겁니다. 이런 정보의 격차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거나 아니면 흔들린다거나 개미털기에 당하시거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은데 저는 제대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바로 요 선택과 집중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시장은요, 즉 돈이 들어와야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고요. 재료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결국 차트를 만들고 수급이 이루어진 다음에 올라간다. 시세가 상승으로 올라간다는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제발 이 시장에서 주도템에만 매매하고 그리고 세력의 수급에 대해서 시그널을 포착하고 매매한다면 이 추세 자체만 안다 하더라도 우리는 바로 이 주식 매매가 쉬워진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세력 매집과 추세 매매만 하더라도 이렇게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카톡방을 통해서 무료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종목으로 수익률 2배 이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보시면요, 뭐 유명한 종목이죠. 셀바스 A라고 해서 AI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려고 했던 그 첫 스타트 종목입니다. 이번 연도 초죠. 그럼 그때쯤 1만원 이하에서 매수가를 드리고요. 현재가는 얼마예요? 이게 지금 3만원이 넘었죠. 무려 3배 이상의 수익률을 거뒀다. 비중 또한 이런 종목은 제대로 실어서 제대로 수익을 내면서 대시세의 상승의 초입을 잡고 이후에 급등하는 파동을 발라 먹었습니다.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 같은 경우에 이게 급등주를 요청을 드리면 어때요? 이렇게 장 전에 그날 당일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위주로 선별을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후에 상승이 나면은 주요 구간에서 대응 문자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종목들 받았던 분들이 수익 인증해 주셨습니다. 뭐 금양도 있고요. 제노코, 보성파워, 한미글로벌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올리지만 이 금양이 전체적으로 대추세의 첫 스타트 포인트를 잡아서 이후에 급등하는 부분에 대해서 수익률을 제대로 발라먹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 10%에서 20% 정도의 단타나 급등주 같은 경우는 먹는 게 어렵지 않아요. 또한 1, 2주 안에 전체적인 수익 종목에서 30%, 50% 맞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첫 번째, 주도 매매를 한다. 두 번째, 세력의 수급의 종목만 매매를 한다. 이 두 가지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추세가 상승으로 꺾였고 그 다음에 어때요? 내리더라도 비중을 태워서 추가적인 상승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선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장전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요청을 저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상하단 배너에 있는 숫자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6 보내주시면 제가 시작하기 전에 장전 동시 호가 매매에서 포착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하고 이 종목을 장전에 발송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수가 보합이든 또는 지수가 일부 하락의 조정이 나오든 또는 지수 자체가 상승하든 상승장이 나오든 지수에 관계없이 당일 급등 단타 종목에 대해서 또 당일 수급이 가장 강하게 최소한 10에서 20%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으로 장전에 미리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전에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장전에 8시 반에서 8시 45분 사이에 당일 추천 종목에 3종목에서 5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주도주 섹터이고요. 당일 세력들의 수급이 터지는 종목이고요. 세 번째로 장전 동시호가 매매에서 이상 시그널이 발생한 종목들 위주로 이런 종목들을 드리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 종목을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좀 해주시고 있으세요. 코콤, 에머리지, 우린 PTS, 코이즈, 레인로보틱스 당일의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란 종목들은 다 신호가 나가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시장의 하락이든 시장의 상승이든 또는 보합이 되든 이 지수에 관계없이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이상은 최소 5%에서 10% 이상의 급등 종목을 잡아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매 시그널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가, 그 다음에 손절가, 그 다음에 투자 포인트, 아주 손절이 짧죠. 이렇게 손절이 짧은 구간 같은 경우는 추가 상승분에 대한 기대 수익은 높은 반면에 내려간다 하더라도 짧게 잘라내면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 강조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최초에 잡아드리는 이러한 실시간 매매와 타점을 통해서 차후 재료가 추가로 터지거나 그 다음에 수급이 끊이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홀딩해서 20%에서 50%는 한 주 동안에 챙겨 가실 수 있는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이게 큰 금액이 아니다 하더라도 소액이라 하더라도 수익률 자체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짧게 짧게 트레이딩도 하고 그 다음에 제대로 먹을 종목, 그 다음에 수익 가야 되는 종목 같은 경우는 1주에서 2주 정도만 보고 이렇게 수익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짧은 기간 안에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보시다시피 대략적으로 10% 이상 먹는 거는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종목 자체에서도 큰 비중으로 투자하지 않고 소액으로 투자하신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소액으로 당장 100만원, 200만원 작아 보이겠지만 이 돈으로 주식의 복리 효과를 이용해서 차후에 1년, 2년 이내에 자본금을 모을 수 있는 1억까지 목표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증거들이 지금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익 종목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평균 수익률은 20에서 60%, 이것도 1주에서 2주 이내에 계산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조건은요, 세력의 매집과 수급 종목인가, 두 번째는 시장의 주도주인가, 그리고 제로 보면 모멘텀이 상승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추세를 확인한 이후에 눌림목 자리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급하게 따라가지 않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든 직장인이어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없든 안전하게 수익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정을 해주셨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에 최소한 시장의 주도주와 그 다음에 상한가가 났던 종목들입니다. 이러한 재료들로 매매를 하고요. 결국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당일 매매를 통해서 짧게 짧게 잘라낼 건 잘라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을 때 극대화하였고 결국 큰 자금이 아니더라 하더라도 이렇게 수익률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이 정도 수익이면 직장인의 한 달 월급 평균 이상입니다. 위험하게 투자하지 않더라도 이런 수익 금액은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전전긍긍할 뿐만 아니라 이런 물린 종목도 주요 구간에서 현금화 이후에 이 현금을 통해서 빠르게 순환매에 대응하면서 물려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현재 시장의 주도주들로 단타 매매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2023년도 장 반등하면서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서 2020년도부터 2022년도까지 상승 이후 조정장이 아마 힘드셨던 분 많을 겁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되십니다. 보시면 연락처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 오픈해 드렸고요. 이 번호로 숫자 6 또는 이로운 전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운영하고 있는 톡방 또는 문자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보시면 연락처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 오픈해 드렸고요. 위에 상하단 배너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초대받으신 이후에 당장 매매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이 종목을 주고 이게 왜 올라가는지, 수익이 났는지 이런 부분까지 검증에 검증을 하시고 나서 정말 수익이 난다고 판단되면 그때 실제로 매매하면서 수익 챙겨가시면 돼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6 또는 이로운 전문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